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벌써 수능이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음, 일주일 이나 남은 거 아닌가요?
역시 우솝 씨는 여유가 넘치네요. <laughs> 네, 아무튼 저희가 이렇게 수능 일주일 남은 걸 맞아가지고 수능 일주일 전 루틴을 재현해보았습니다. 그럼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근데 되게 일곱 시 사십 분에 등교를 했다 했잖아.
응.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등교를 한 거야?
응. 나는 학교가 되게 멀어가지고 출근 시간 되기 전에 등교를 했어야 됐어. 차가 막히기 전에.
음,
일단 나는 수능이 일주일 남았을 때도 계속 정상적으로 학교를 등교를 했었거든. 그래도 나는 뭔가 반장이라는 책임감도 있었고 학교를 가야지 좀 친구들도 보고 선생님들도 보고 리프레시를 하면서 공부를 좀 오래 할 수 있어가지고 정상적으로 등교를 했었어.
음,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이십 분까지 국어 모의고사를 풀었어. 사실 우리 학교 시간표 종은 어, 수능 시간표에 맞춰져 있진 않았지만 칠십 분 맞춰놓고 나 혼자 모의고사를 한 세트를 푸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어.
음,
그리고 나는 실제 기출보다는 우리 때부터 뭔가 킬러 배제되고 뭔가 문제의 기조가 바뀔 거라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풀었던 유월, 구월 모의평가나 아니면 이감에서 나오는 사설 문제집을 굉장히 많이 풀었었던 것 같아.
음,
국어 문제를 푼 다음에는 바로 수학 문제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단 오답부터 했어.
음,
왜냐면 방금 내가 푼 문제들을 어떻게 풀었는지를 기억하고 있을 때 뭔가 오답을 해야지 맞는 문제도 헷갈렸던 건 한 번 더 체크하고 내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풀었는지를 어, 바로바로 기억을 해낼 수 있어가지고 더 효과적이었던 것 같아서. 아, 그리고 나는 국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실수한 거나 개념적인 걸 모른다 그러면 저렇게 아이패드를 활용해가지고 거기다가 따로 적어놓거나 예문을 적어놓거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
음,
그리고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사십 분까지는 수학 모의고사를 풀었어. 수학은 뭔가 오답 노트를 하기보다는 실수 노트랑 개념 노트를 만들었어. 여기서 내가 아, 이 개념을 못 떠올렸다 하면은 그걸 개념 노트에 적어두고, 맨날 계산 실수를 이 부분에서 한다 그럼 그거는 실수 노트에 적어두고, 따로 막 문제를 그대로 옮겨서 오답 노트를 만들거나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
음,
수학한 다음에는 시간이 조금 떠가지고 그때는 그냥 학교 급식을 먹으러 갔었고, 급식을 먹고는 사실 나는 학교 산책을 진짜 수능 직전까지도 매일매일 했거든. 그래서 학교 산책하면서 좀 리프레시도 한번 해주고,
음. 아, 근데 그 오답 노트를 작성하고 그거를 수능장에 들고 갔어?
그 개념 노트랑 실수 노트는 작성한 거를 수능 날 들고 가가지고 수학을 치기 전에 한번 읽고, 아, 이 부분 이제 진짜 실수하지 말아야지 하고 이제 수능을 들어갔던 것 같아.
음,
그리고 이제 수학을 마치고는 생윤 모의고사를 풀었어. 생윤도 역시 모의고사 사설 문제 한 세트 풀고 오답을 하고 선지 정리를 한 다음에 틀린 부분에 대해서는 인강을 보면서 복습을 했어. 아, 그리고 나는 생윤 같은 경우에는 선지 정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과목 중 하나인데, 아무리 내가 개념을 달달달 외워도 사실 새로운 선지가 나오면은 갑자기 막혀버리는 수가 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나는 일단 뭐 이비에스 선지든 아니면 사설 모의고사 선지든 선지를 수집해가지고 그거를 달달달 외우면서 계속 읽어보고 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었어.
음,
수능 전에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 선지들을 정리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던 게 막판 스퍼트를 내는데 도움이 많이 됐어. 네 시부터 네 시 반까지는 사회문화를 풀었는데 오답이 있다면은 오답 정리를 했고, 사실 사회문화 같은 경우엔 따로 선지 정리를 하진 않았는데 그 이유는 거의 도표 부분에서 막히면 막혔던 그런 느낌이어서 안 했었고, 나는 오엠알 연습이나 가채점표 연습도 사실 아예 안 했거든.
음,
일단 내가 문제 푸는 속도를 좀 빠르게 해놔가지고 시험 때 내가 알아서 오엠알을 쓰겠지라는 생각도 일단 있었고, 그 다음에 나는 어, 학교에서 계속 야자를 수능 전까지 했었기 때문에 석식을 먹고 그 다음에 영어를 풀었어.
음, 음,
일단 영어를 사탐보다 늦게 푼 이유는 어, 학교 시간표상 저녁을 먹은 이후에 영어를 푸는 게 더 시간상 좋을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했던 거고, 특별한 이유는 없는데 혹시 보시는 분들이 순서가 바뀌는 게 난 좀 불안하거나 불편하다 이러면은 유도리 있게 영어를 먼저 하고 마지막에 사탐으로 마무리를 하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도 좋을 것 같아.
음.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수능 사이클에 맞춰서 최대한 살려고 하고 그 나도 약간 그랬었고 혹시 뭐 그렇지 않아서 약간 불안하거나 이런 적은 있었어?
근데 사실 불안한 점은 없었던 게 수능 시간표대로 착착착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정해진 몇십 분 내에 이 세트를 다 풀어내는 게 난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영어랑 사탐의 순서를 바꾸는데 딱히 뭔가 큰 스트레스를 받진 않았던 것 같아.
음, 영어 모의고사 풀 때 듣기는 같이 풀었어?
아니, 난 사실 듣기는 한 번도 연습을 안 했었는데 사실 틀리는 경우가 내가 별로 없었어가지고 그냥.
음, 자신감.
아, 그리고 나는 영어 오답 분석을 한 다음에 이제 따로 어, 약한 유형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행동 방안, 행동 요령 같은 거를 정리를 해놨었어.
음,
이런 유형을 만나면 내 생각 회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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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이런 식으로 적어놔가지고 약간 시뮬레이션을 수능 전에 읽어보면서 돌렸던 거지. 음. 나는 수능 전에도 면접이 두 개가 있었고 수능 후에도 면접이 두 개가 있었어가지고 생기부 기반 면접 준비도 하고 뭐 제시문 기반도 대비를 하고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음. 근데 약간 수능 전에 면접 그렇게 두 개 있고 면접 학원도 다니고 이러면 약간 수능에 좀 부담이 되지 않았어?
맞아, 부담이 됐지.
음,
근데 어쩔 수 없는 게 사실 수능 최저 맞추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너도 알다시피 면접 비중이 진짜 크잖아.
음, 그렇지. 맞아, 맞아.
어쩔 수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열심히 할 수밖에 없었다.
음,
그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는 그냥 그날 하루 종일 한 것 중에 내가 틀린 거나 생각나는 거 이런 거를 한 번씩 머릿속으로 떠올리고 개념 노트나 실수 노트에 적은 게 있다면 그거 한 번씩 읽어보고 그러고 그냥 잤어.
음,
그러면 나는 이제 일주일 전 걸 보여줬으니까 우섭이가 수능 하루 전에 어떻게 했는지 이거를 한번 보여주는 게 어떨까?
음, 음. 나는 여덟 시까지는 그래도 학교에 항상 갔었기 때문에 똑같이 여덟 시까지 독서실에 출근을 했지, 나는. 여덟 시부터 그리고 아홉 시 이십 분까지 팔십 분 동안은 그래도 국어 모의고사 풀었고, 전날에는 나는 그냥 사설 모의고사 새로 풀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수능에서도 안 봤던 문제 나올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사설 풀었던 것 같아.
그치?
그래서.
근데 사설이 더 어려운데 막 틀리면 멘탈 나가고 이러지 않아?
아, 근데 거꾸로 생각하면 오히려 멘탈이 괜찮아질 수도 있어. 왜냐면 사설이니까 틀렸다 약간 이런 느낌.
음,
국어를 다 풀고 아, 한 이십 분 정도 이제 채점하고 약간 선지 같은 거 헷갈렸던 그런 내용들을 나는 바로 체크를 해놨거든.
음,
왜냐면은 약간 수능 시간표대로 살려고 바로 수학을 풀려고 했었거든.
음,
그래서 나중에 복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지금 푼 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랬던 걸 미리 약간 하나하나 다 체크해놓고 약간 적어놓고 이런 시간이 있었던 것 같아.
맞지.
그리고 아홉 시 사십 분부터 이제 백 분 동안 이제 수학 사설 모의고사를 나는 또 풀었어. 그리고 이제 수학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바로 채점을 하고 이제 오답을 했는데 수학 치고 점심 먹고 영어 보잖아. 그래서 점심시간이 이제 한 그 좀 있어가지고 그때까지는 오답이랑 뭐 이런 것도 수학은 바로 끝냈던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딱 점심 먹을 시간이 있었던 것 같거든.
음,
그리고 이제 수능 전날이기 때문에 오엠알 마킹도 실제로 막 해보면서 연습을 좀 했던 것 같아, 나는.
오. 근데 난 사실 수학 모의고사는 인생에서 한 번도 잘 친 적이 없거든. <laughs> 근데 우섭이는 혹시 수능 전날 쳤던 사설 모의고사 그게 어땠어?
나는 백 일 전부터 넉넉하게 하루 한 개씩 풀었었거든.
응.
그래서 약간 맨날 비슷하게 나왔었어, 점수가. 한두 개 정도 맨날 꾸준히 들리고 뭐, 뭐 운 좋으면 뭐 다 맞고 약간 뭐 이런 경우가 많았어.
오, 닭죽을 먹었어?
아, 내가 닭죽을 좀 원래 좋아하게 되고 <laughs> 그래서 전날에 약간 긴장하니까 소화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죽을 먹자 이렇게 돼서 똑같이 뭐 폰 보면서 먹고 있네.
진짜 하이퍼 리얼리즘이다. 와, 낮잠까지 잤어?
음, 아니 저 낮잠을 이제 잔 이유는 왜냐면 내가 식곤증이 좀 있어서 약간 밥 먹고 억지로 공부하려니까 자꾸 머리가 아프더라고.
아,
그래서 차라리 그냥 자고 개운하게 하자 해서 한, 한 이십 분 정도 잤던 것 같아.
진짜 여유 있다.
그리고 이제 점심 먹고 전날에 이제 수험표 받아야 되잖아. 그래서 내가 학교를 잠깐 가서 수험표를 받고 그때 학교 갔다 오니까 한 세 시 반 정도 됐던 것 같거든.
그치? 응.
그때부터 영어 바로 풀고, 근데 이제 그때 뭐 듣기도 하고 뭐 같이 해서 전체 다 풀고, 영어도 이제 바로 채점하고, 근데 영어는 내가 약간 복기를 약간 모르는 단어 체크하고 약간 어려웠던 문장 같은 거 다시 읽어보고 모르는 단어는 내가 따로 노트에 이렇게 적어놨던 것 같아.
근데 수능 전날 새로운 모의고사를 풀었는데 모르는 단어가 막 나오고 이러면 불안하지 않았어?
항상 모의고사 풀 때마다 그래도 모르는 단어가 생기고, 그리고 수능 같은 경우는 약간 딱 뭐 몇 단어 모른다고 해서 글이 전체가 이해가 안 되고 이러진 않잖아.
맞,
약간 다른 걸로 유추해서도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래도 최대한 많이 외워보려고는 했지.
맞지?
그래도 어느 정도 불안하니까.
음,
그리고 이제 영어 복기까지 끝나면 이제 나는 탐구 모의고사를 한 개 한 개 이제 각각 시간 맞춰서 또 풀었어.
음.
근데 탐구는 이제 다 풀고 채점하고, 근데 오답은 약간 수학이랑 그냥 비슷하게 했거든. 모르겠던 문제 그냥 다시 풀고 그냥 그 정도로 오답을 했던 것 같고.
탐구 끝나면 저녁 시간인데 뭐 먹었어?
어, 내가 그때 닭죽을 좀 많이 시켜가지고 <laughs> 저녁에도 그냥 닭죽 먹었던 것 같아.
그냥
아, 그리고 난 수능 날에도 닭죽을 가져갔어, 그거.
아니 이틀 동안 그럼 닭죽만 먹은 거야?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닭죽이 진짜 맛있어. 그리고 이제 밥을 먹고 나는 짐을 챙겼어. 어떻게 보면 전날에 나는 모의고사 하나 푸는 것보다 짐 잘 챙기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맞아.
그리고 한 두 시간 정도는 처음에 내가 국어는 바로 복귀를 안 했다 했잖아. 그 국어 약간 복귀해주고, 그리고 약간 과목별로 개념 같은 거 좀 정리해놓던 노트가 있어서 그것 좀 봤고, 그리고 한국사도 수능 전날이 되니까 약간 난 불안하더라고.
응, 응, 음,
혹시라도 내가 한국사 때문에 최저를 못 맞추지 않을까. 그래서 한국사 개념도 빠르게 좀 봤던 것 같아. 난 좀 일찍 잤거든?
응.
수능 전에 한 열 시 반 이쯤에 누웠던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게 평소보다 일찍 잔 거야?
음, 내가 평소 때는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잤거든? 근데 전날에는 내가 열 시 반에 누운 게 뒤척일 것 같아서 일단 <laughs> 열 시 반에 일부러 누웠고, 그리고 내가 다음날에 좀 일찍 일어났어.
음, 음.
일부러 한 새벽 한 다섯 시 반? 여섯 시쯤 일어났는데 그래서 좀 일찍 잔 것도 있어.
<gasps>
어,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 칠 일, 그래서 이제 하루 저는 이제 루틴을 보았는데요. 참고하셔서 뭐 본인들에 맞게 좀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주일 남았는데 너무 떨지 말고 연습은 실전처럼, 실전은 연습처럼 하시길 바랍니다.
오, <laughs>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
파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안녕!